삼. 신앙의 여정 가나안. 가나안은 겉으로 보면 매우 풍요로운 곳처럼 보입니다. 거인들이 살고 과일의 크기도 엄청 큽니다. 하지만 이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진짜 의도를 알게 된다면 상황이 좀 다릅니다. 실제 와서 살아보니 가나안은 높은 분지로 되어 있어서 비가 안 오면 농사가 불가능한 지역입니다. 오히려 애굽은 물을 저장할 수 있어 언제든 나가서 농사를 지을 수 있었고 모든 면에서 풍족한 초강대국이었습니다. 노예로 살긴 했지만 부추와 마늘 같은 자양강장제를 매일 공급받았습니다. 여러분들 같으면 어디서 살고 싶으신가요? 언제든 나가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애굽인가요? 아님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시면 살 수 있고 비를 안 내려주시면 굶을 수밖에 없는 가나안인가요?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척박한 곳이 안식처라고 하십니다. 믿음이 있는 신자는 앞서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였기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사는 것입니다. 이게 진짜 안식이고 자유입니다.